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마지막 언약의 저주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회복되는 궁극적인 열매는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판받기 직전인데 넓은 거리에서 공의를 행하는 자를 네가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도시를 사하여 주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을 행하는 자를요? 공의를 행하는 자를. 여러분, 이때 골방에서 기도했던 사람 많았습니까? 적었습니까? 유대에, 유다에. 의인 열 명 넘었을까요? 적, 적었을까요? 에스겔서 구 장 보시면 의인들 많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단순, 단순히 골방에서 기도하는 그 차원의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왜냐면요, 하나님의 심판은 죄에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죄가 돌이켜짐 없이 중보자들이 예를 들어서 골방에서 기도만 한다 그러면 심판의 기간만 연장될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 골방에 있는 거 말고 넓은 거리로 나와서 공의를 행하는 자들 주님께서 찾으십니다. 그게 우리가 얘기했던 장소만 바뀐 거예요. 지금 공의를 먼저 행하라 그러죠? 넓은 거리에서입니다. 공의는 혼자 행하는 게 아닙니다. 넓은 거리에서 행하는 겁니다. 행하는 사람 찾으면 살려주실, 우리 용서해 주실 때라고 했는데, 여러분, <clears throat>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가슴 아픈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대놓고 공개적으로 신앙을 고백했던 사람들은 이세벨이 그 당시 때 다 죽였어요. 근데 대놓고 이렇게 진리를 외쳤던 엘리야는 가잖아요, 그죠? 나 데려가 달라고. 근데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이 있다. 단순히 좋은 숫자로만 생각했습니다. 아닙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 전부 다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아야 되는데 칠천 명 딸랑 남았어요. 이 칠천 명들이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죽었고 순교당했고요. 골방에서 겨우 믿음 지키고 있는 칠천 명이었어요. 이 자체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그 당시 때 해야 될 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칠천 명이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심판받는 것을 막지 못했다고요. 왜? 넓은 거리로 나와서 공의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유다도 마찬가지였고요. 이제 온전한 중보입니다. 중보는 한 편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죄에 쏟아지는데 우리가 흔히 기도의 모양으로 막아섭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일이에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봐주십시오. 너무 귀한 일입니다. 중보는 목숨 걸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막아서는 거예요. 생명 걸고. 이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마음 주셨으니까. 근데 이건 반쪽짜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것, 공의가, 공의를 세우라는 얘기는 나머지 반쪽짜리 얘기입니다. 에스겔서에 보시면 우리 잘 아는 대로 중보를 항상 얘기할 때 본 구절이 있습니다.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선 데를 주님께서 찾, 마, 막아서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갖고 내가 진노로 쏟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하면 그 구절에 보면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선 자를 내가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진노로 쏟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정의를 행하는 건 이 성벽을 쌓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온전한 중보, 사람과의 관계에서 있는 중보. 제가 이거, 이거 하느라 좀 피곤한데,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를 십자가를 져주셨죠? 하나님의 심판, 진노를 받아주셨습니다. 감사하게. 이렇게 끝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에게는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죄를 떠난 사람들에게는 자비를 계시해 주셨습니다. 마치 간음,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한테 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간음이 괜찮다고 이상하게 미혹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죄인데 중심을 보시고 떠났기 때문에 자비의, 자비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이런 우리가 지금 확인했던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주 날카롭고 분명하게 심한 말을 써가시면서까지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주님이 미워해서? 저 사람들 미워해서? 아닙니다. 그 와중에 듣고 돌아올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설프게 얘기하지 않고 그들이 떠나야 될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죄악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어설프게 돌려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 죄를 떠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근데 그걸 사람들이 듣기 싫어합니까? 좋아합니까? 싫어하죠. 그래서 잡아 죽인 거예요. 이 생명으로 이어진 양쪽, 하나님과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사람과에서는 돌이켜 떠나라고 성벽을 쌓는 행위예요. 공개적으로 공의를 행하는 행위 중에 하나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우리, 우리가 이걸 보고 많이 돌아오고 그 당시도 돌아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대다수의 죄인들이 이걸 거절해서 잡아 죽였습니다. 예수님. 이 십자가, 이 중보, 이 부분 중에 이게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부분이에요. 넓은 자리에서 공의를 행하는 것. 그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 창세기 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요, 롯을 사랑합니까? 안 사랑합니까? 사랑하죠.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하나님 앞에 쭈삣쭈삣 나갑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잘 아는 대로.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 마음이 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롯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심판 중에 롯을 건져 주십니다. 이 얘기는 우리 다 알죠? 아브라함의 중보의 모양이었습니다. 근데 롯을 향해서 어떤 분명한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성벽을 쌓는 이, 이 넓은 자리에서 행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냐면 십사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인데 여러분 이 상황이 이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로 롯이 떠나갔어요. 그죠? 잘못 잘 살겠다고 롯이 아브라함 버려 갔다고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잘 살고 있는데 외국의 왕들이 연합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쳐들어와요. 쳐들어와가지고 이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끌려갈 때 끌려가던 중에 도망한 사람이 도망쳐서 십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고하니, 마치 우리가 탈북자들을 통하여서 지금 있는 이 끔찍한 상황들을 도망한 자들이 와서 얘기해 주잖아요. 어떤 상황인지. 이 포로되어 있는 상황을. 그 얘기를 똑같이 들은 거예요, 아브라함. 근데 아브라함 반응이 어떻냐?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여러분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요, 이 소돔과 고모라를 쳐들어왔던 이 왕들은 엄청난 규모의 연합군이었어요. 아브라함 집에서 삼백십팔 명 데려왔으면 상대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전쟁은 누구에게 달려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아브라함이 사람 얼마나 두려워한 사람이에요. 자기 마누라 자기 죽이고 데리고 갈까봐 어디 애굽 이런 데 가면은 저 내 동생이라고 막 이랬던 형이에요. 하나, 사람을 두려워한다고요. 근데 롯에 대해서는 어떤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었냐면 마치 바울이 얘기하고 모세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끊긴다 할지라도 주님께로 내 혈육이 살기를 바라는, 구원받길 바라는 그 아브라함이 롯에 대해 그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 소식을 듣자마자 지체하지 않고 자기 집에서 길른 삼백십팔 명을 딱 데리고 쳐들어가요. 그럼 아브라함이 미쳐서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 쏟으신 건 기도로 막아서지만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넓은 자리에선 성벽을 쌓는 부분은 그렇게 가는 거예요. 데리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가능한 줄 아세요? 사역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사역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브라함 집안이 가나안 땅으로 올 때 오다가 중간에 멈췄어요. 다른 데서. 자기 형 죽습니다. 조카 된 게 죽어요.
이 조카를 자기 가족으로 입양합니다. 같이 데리고 다녔어요. 그리고 아브라함 돈 좀 생기니까 나 가겠다고 저 소돔과 고모라 떠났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는 내 혈육이다, 내 가족이라는 그 가족의 개념이 있었지 사역의 대상이 아니었다고요. 이 얘기 듣자마자 바로 가는 거예요. 자기가 사람 두려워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약속도 있지 뭐든지 다 있어요. 하지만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전쟁은 여호와께 달렸기 때문에 이기죠. 롯이 무사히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필요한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지금 구체적인 열매를 얘기하자면 여러분, 우리 지금 북한과의 상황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굶어 죽는다길래 먹을 거 많이 퍼졌죠? 기억나시죠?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지금 세대인 여러분들에게 묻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좀 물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의 사역 대상 말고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엄마, 여러분의 동생, 아빠, 누나, 뭐, 뭐, 오빠, 누구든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이 저 옆집에 갇혀있어요. 아파트에 이렇게 있으면 저 옆집에 갇혀있어요. 철문으로 닫혀있어요. 옆집에 갇혀서 웬 미친놈이죠, 옆집에서 막 죽이는 거예요. 내 가족들을, 내 친척들을 막 잡아 죽이는 거야. 굶겨 죽이고 강간하고 학살하고 생체 실험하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아무리 몰라도 지금 뭘 해야 돼요, 지금? 당장 문을 두들기든 신고를 하든 난리를 쳐갖고 그걸 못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굶어 죽는다길래 너무 순진한 마음에 아, 설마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겠지 이래갖고 쌀을 줘봤어요. 망상 굶어 죽지 말라고. 그 나중에 시간 지나서 봤더니 이 사람들 쌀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이 학살자 이놈만 떡대가 더 커졌어요. 근육 막 더 생기고 막 더 세게 때려. 정치권 선수만 더 늘어난 것처럼 더 세게 때려 막 복음도 죽고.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부터는 우리 중심을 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그때 몰랐다고 이전 시대가 있으니까, 이전 세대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칩시다. 지금 우리의 초이스라고 봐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굶어 죽는다길래 퍼졌더니 학살자만 살찌고 말했어요. 여전히 그렇게 끔찍한 일 당하고 더 세게. 그럼 이때 뭐 해야 돼요? 이제는. 이제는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뭘 해야 될 것 같냐요? 여러분이 가족이라고 생각해보라고요. 사역 대상 이론 교리 말고 신학 말고 여러분 가족이라고 생각해보시라고요. 바로 옆집에. 그럼 뭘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은 뭐 하시겠어요? 원래 했어야 되는 짓을 해야 됩니다. 우리 당연한 양심부터 나오는 얘기. 뭐예요? 문을 두들기던 문을 깨 부수던 신고를 하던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원래 해야 되는 일이었다고요.
여보세요. 근데 지금 이 미혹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적그리스도 정권을 장단점 얘기하고 옳다고 얘기하고 아주 심한 사람들은 김일성 실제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제가 확인했어요. 기독교 교회 안에 목사 간판 달고. 이 사람들이 이 미혹을 뿌려갖고 애들을 잔뜩 미혹하고 데리고 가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 계속 퍼주세요. 야, 저처럼 길게 날, 날뛴 사람 있어요. 어떻게든 좀 계속 빨리 열어주자. 아, 무식하게 꼴통 소리 하고 있어. 네 말처럼 저한테 하면, 예를 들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네 말처럼 저 학살자만 먹는 거 아니야. 물론 학살자를 먹긴 먹어. 저놈이 먹긴 먹어, 지가. 근데 다 먹지 않아. 먹다가 몇 톨 흘려, 쌀을 몇 톨 흘려. 그래서 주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고. 그럼 질문입니다. 학살자가 이 먹다가 몇 톨 흘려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내가 예전에 퍼줬던 그 쌀이 진짜 주님을 위해, 위해서, 아니, 주민들을 위해서 퍼준 건지 아니면 학살자의 이득이 되라고 퍼, 퍼줬는지는 이때 내가 결정하는 결정에 따라서 그게 다 드러납니다. 내가 진짜 주님을, 아니, 주민을 위한 거였다면 당장 문두적이 원래 했어야 되는 것을 해야 돼요. 그죠? 근데 그러지 않고 계속 퍼주자 그래요. 그럼 주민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난 이런 사람은 쉽게 얘기하면 학살자의 종인 걸 그냥 인증하는 거예요. 본인이. 미혹돼 있건 일부러 그렇든 상관없이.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당하는 꼴, 내 가족? 혈육? 그래. 민족, 뭐 가족 얘기 맨날 하면서 네가 당하는 꼴 다 알아. 다 알아. 모르는 거 아니야. 근데 너 당하면서도 아, 내가 얘, 얘 먹일 테니까 쌀톨 몇 톨, 쌀 몇 톨 흘린 거 먹으면서 강간 당해. 먹으면서 학살 당해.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때 중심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세대가 결정하는 거예요. 난 몰라, 복잡해. 정치 얘기가 아니라고요. 여러분, 사역이 아니고 교리 따지는 게 아니고 가족이라 생각하면 끝난다고요. 그냥. 예전에 주님께서 이런 꿈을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저랑 제 가족이요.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있더라고요. 그, 그 지옥 같은 상황이 있더라고요, 제가. 근데 제 친동생 있죠? 친동생. 여자인데 이놈의 기집애가 내가 이, 여기 있는 걸 알아. 꿈 안에서. 나는 일 분 일 초가 죽나 사냐 그 생존 가운데 생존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가족 전부 다. 근데 내 친동생이 내가 여기 있는 걸 아는데 난 뭐밖에 안 기다려준 줄 알아요? 언제 사람들 데리고 오고 신고를 하고 날 언제 빼가냐. 이걸 쳐들어오고 전쟁을 하고 언제 날 좀 빼가냐. 이거밖에 없어요, 관심이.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이걸 다 알고도 가서 뭐하냐? 교리 얘기 안 잡고.
정치 얘기하고 앉았고 사역이라고 보고, 이게 지금 우리 꼴이, 주님이 그래서 심판하신다고요, 우리를. 그거밖에 안 기다려지더라고요. 이 아브라함이 롯에게 가졌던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공의가 세워지는 겁니다.
아멘.
수많은 미혹과 거짓말이 있어도 가족이라 생각하면 끝난다고요. 사역 아니고 신학 대상, 논쟁 대상이 아니고 토론 대상이 아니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 일! 예수의 이름으로 적그리스도 옹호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심판받는 거고, 오늘은 다 나누지 못했지만 우리의 끔찍한 열매는 진리를 섬기는데 어찌 생명의 열매가 나오지 사망의 열매가 나오겠어요? 대한민국이 가장 이 우리가 얘기했던 사망의 열매들을 가장 많이 맺는 이유는 진리를 상실했고 진리가 아닌 진리인 척하는 인본주의, 진리인 척하는 다른 거짓말들이 우리를 붙잡고 있고 우리가 그것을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종교 노름하고 앉았고 지식 노름하고 앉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게 심판의 원인입니다. 다시 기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청년입니다. 여러분 신신당부하고 미리 부탁드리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나 했던 하나님 마음 모른 채 탁상 공론하고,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눈앞에서 거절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기가 알고 있다고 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교리, 자기가 만든 신학 때문에 주님을 거절했어요. 똑바로 알지도 않고 있던 그 헛된 신학들, 하나님 마음과 상관없는 진리가 다른 게 아니에요. 지식이 아니라고요. 주님 마음이에요. 살아계신 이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이 시대 가운데 그냥 교리 논쟁하면서 레위인 제사장처럼 이 강도당한 자 내버려두고 갈 거냐? 아니면 주님 마음 따라서 내 가족 사역 대상이 아니고 내 혈육이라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마음 가지고 갈 거냐? 이 우리에게 유일한 찬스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우리 개개인을 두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하나님 마음 내버려두고 생명 내버려두고 탁상공론했던 거, 교리 장난치고 헛소리하고 지식 장난쳤던 거, 하나님 나 끝내기 원합니다. 나 주님 마음 따라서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있는 틀들, 주님 제한한 것들, 주님 마음 제한한 것들 다 깨버리고 하나님 예배당 안에 설교용 하나님, 지식 전달용 하나님 말고 주님 마음 따라서 살기 원합니다.
아멘.
이 땅에 진정으로 강제당한 북한 동포들은 무시하게 하면서 이 땅에 다른 것들로 주님 마음과 상관없이 비슷해 보이는 다른 것들로 우리를 미혹하는 다른 미혹에서 우리 건져주십시오. 주님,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되 주님 마음에 사로잡히게 해주십시오. 모든 누룩들을 다 불살라 주십시오. 내 지식에서부터 마음에서부터 새롭게 하심을 입게 해주십시오.